여보세요?
네, 네, 여보세요?
혹시 그, 어, 공포 유튜버라고 하셨는데,
네네. 네, 괴담을 진행하고 있고요.
어, 유튜브 시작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 한, 원래는 이제 라디오보다는 게임 쪽에서 했었었는데, 그것까지 치면 일 년 좀 넘은 것 같아요.
음, 일 년 정도 넘었다.
네네.
아, 제가 또 공포 라디오 하는 사람들하고 좀 이제 치-, 친분이 좀 있어요. 또 이렇게 해서 또 친분이 다져지는 것 같아요, 진짜. 어, 너무 반가워요, 진짜로.
아, 네. 아, 네. 그, 섭님이랑도 하셨더라고요.
네, 왓슨님 같은 경우에는 저보다 이제 고, 고조선 선배님, 그러니까 조상, 조상님 격이기 때문에 혹시 그 뭐야 제일 모티브 삼는 공포 라디오 유튜버가 있습니까?
<laughs> 아니요, 그 제가 좋아서 시작한 거라서, 이제 제가 하다가 보니까 찾아보게 되고, 이제 왓썸님 같은 경우나 다른 분들 것도 제가 항상 틀어놓고 자거든요.
음, 음, 아, 목소리가 되게 좋으시네, 진짜로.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공포 라디오를 하면서 녹음 중에 겪은 소름 돋는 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하셨는데 그거에 대한 질문인데 여자친구 있으세요?
네네네. 아니요, 없습니다.
왜요?
그, 왜, 왜 없을까요?
오,
주변에 일단은 이성 친구가 거의 없어요, 제가.
왜요?
이게 남중남, 그 제가 원래 진짜, 그러니까 백 킬로그램 가까이 되는 거구였었거든요.
살 뺀 거구나. 복, 그, 복권 당첨됐구나. 긁었구나. 알겠어요. 일단 그러면은 어 이제 이야기를 해주실 건데 정말 기대가 돼요.
네네.
왜냐면 목소리 괜찮고 더군다나 공포 라디오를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아, 기대가 되고요.
<laughs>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 주시면 돼요.
네. 어, 일단 저는 어릴 때부터 무서운 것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뭐 흉가도 다녀와 보고, 폐가도 갔다 와보고, 혼숨이나 분신사바 이런 것도 다 해볼 정도로 좋아해서 맨날 이제 머릿속에 귀신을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원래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 뭔가 보인다거나 뭐 귀신이 관심을 갖고 찾아오고 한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이 일을 시작하기 전까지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뭐 가위에 눌려보거나 귀신을 보거나 듣거나 뭐 이상한 현상을 한 번도 못 겪어봤거든요. 근데 이제 평소랑 다를 거 없이 이제 미스테리나 심령에 관한 소재거리를 찾아서 이제 대본을 작성하고 녹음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보통 이제 유튜브 영상에 업로드할 때 첫인사 뭐 구독이나 좋아요 그런 거를 하나를 미리 따놓고 매 영상의 앞부분에 삽입을 하는 방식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 다음에 내용의 제목을 여러 번 녹음해서 그 중에 가장 잘 된 걸 영상에 사용을 하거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본문의 내용을 한 번에 녹음하는 방식인데, 이게 이 제목을 녹음하면서 원래는 이제 이런 이걸 하면서도 뭐 소름이 돋는다거나 이상한 것도 없었는데 이 편을 녹음하면서 이제 제목을 저는 정상적으로 녹음을 했는데 이제 항상 이제 편집자한테 보내기 전에 녹음한 파일을 확인하고 그다음에 제대로 녹음이 됐다 하면 편집자한테 보내서 편집자가 편집을 하고 다시 저한테 보내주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 확인하는 과정에서 제가 이 녹음한 목소리를 열어보니까 무슨 음성 변조를 한 것처럼 이상한 목소리가 녹음이 돼 있는 거예요. 제 목소리인데 제 목소리가 아니라 뭔가 변조가 돼 있는 목소리처럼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편집자한테 이제 물어보니까 목에 가래가 껴서 그런 거 아니냐 뭐 그런 소리를 했는데, 그런 거 치고는 너무 이질적인 목소리, 뭐 기계음 같은 목소리가 녹음이 되어 있더라고요. 더군다나 그 당사자인 제가 당시에 이제 멀쩡히 녹음했고 제 목소리와는 좀 거리가 먼 목소리인데 이 일부러 내려고 해도 불가능한 목소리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냥 어쩔 수 없이 이건 잘라내고 다시 녹음을 해서 보내줄게 하고 보낸 다음에 편집자가 이제 편집 프로그램으로 그 편을 편집을 하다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컴퓨터가 막 멈춰버리거나 편집을 하면서 편집자도 막 몸에 소름이 돋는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단 첫 번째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얘기는 이제 녹음을 하면 모니터에 대본을 써놓고 그걸 읽어야 되는데, 그러면 시선이 이제 모니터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어서 주변이 잘 안 보이잖아요. 근데 꼭 녹음을 할 때만 자꾸 시선의 끝에 뭐 검은 게 휙휙 지나다니는 기분이 들고, 이게 뭐 자기 주먹을 귀 옆으로 이렇게 휘젓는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하면 막 뭐가 본인 귀 옆에서 지나간다는 느낌이 들잖아요. 딱 바람만 없이 그 주먹이 귀 옆을 지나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계속 드는 거예요. 제 방이 이제 도로 쪽으로 큰 창이 나 있는데 사람들이 이제 아래 인도에서 지나다니면서 웃고 떠들거나 오토바이가 지나가면 뭐 소리가 들어가서 다시 그 부분은 재녹음을 하는데, 그날따라 이제 그 새벽인데도 바깥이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 이제 젊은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어린이라고 해야 되나 여자들 여럿이 막 웃고 떠드는 게 너무 커서 저 사람들이 지나가면 해야겠다 생각하는데 소리가 계속 나는 게 이제 아무래도 한 자리에서 이제 모여가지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저희 집 앞에서 젊은 여자애들이 모여서 떠들 만한 곳이 없고 있다 하더라도 뭐 주차장이 대부분이라서 누군지 보자 하고 창문을 딱 열었는데 창문에 손을 짚고 있을 때까지도 소리가 분명히 가까이서 들렸거든요. 근데 이제 문을 여니까 너무 조용한 거예요. 차도 한 대도 안 지나가고 이제 계속 떠들면서 가면 멀어지는 느낌이라도 들어야 하는데 그런 것도 하나도 없었고, 근데 이건 뭐 사람들이 웃고 떠들다가 때마침 타이밍이 맞았던 걸 수도 있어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긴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제가 스튜, 스튜디오가 따로 없어서 녹음을 하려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주변이 조용한 시간에 할 수밖에 없는데 그게 새벽이거든요. 이제 저희 집이 제 방을 나가자마자 우측이 화장실이고 좌측으로 쭉 가면 현관인데, 이게 화장실에서 나오면 현관이 바로 보이는 구조거든요. 이 현관에는 이제 센서가 있어서 사람이 센서를 지나가야만 작동하게 돼 있잖아요. 이제 녹음을 하다가 잠시 끊고 화장실을 갔다가 나오는데 현관 센서 등이 딱 켜지는 거예요. 근데 이건 평소에도 뭐 벌레가 지나가거나 문 닫을 때 진동이 전해지면 센서에서 움직임으로 감지하고 켜진다거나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자주 그랬던 거니까 아무렇지 않게 방으로 가르는데 갑자기 소름이 쫙 돋는 거예요, 몸에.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센서 등이 켜진 쪽을 보고 있는데 이게 안 꺼지는 거예요. 누가 거기에 계속 서 있는 것처럼 안 꺼지고 계속 켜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현관문을 열고 혹시나 해서 뭐 벌레가 붙어 있나 확인도 해보고 뭐 주변도 보고 했는데, 그리고 들어오니까 제대로 꺼지더라고요. 기계가 단순히 오작동한 걸 수도 있는데 하필 그 순간에 딱 소름이 갑자기 돋으니까 뭐 왜 귀신이 사람 몸을 통과하거나 쳐다보면 몸에 소름이 돋는다고 하는 얘기가 생각나서 결국 그날은 녹음을 다 못했죠. 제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네, 잘 들었습니다. 잠시만요.
네.
어, 그러면은 저희가 녹음 파일을 들어볼 수는 있나요, 혹시?
네네. 어, 네. 지금 보내드릴까요?
아, 보내주시면 좋죠.
이제 원래 목소리랑 그 이상하게 녹음된 목소리 두 가지를 다 보내드릴게요.
네. 네네네. 뭐부터 들려주는 게 좋은가요?
이상한 목소리를 먼저 듣는 게 그래도 네, 비교가 되지 않을까요?
어, 알겠습니다. 지금 뜰게요. 이상한 목소리가 녹음된 파일입니다.
오십일 구역의 미스테리. 오십일 구역의 미스테리.
이게 이상하게 녹음된 거고, 이게 재녹음된 거예요.
오십일 구역의 미스테리.
오십일 구역의 미스테리. 오십일 구역의 미스테리. 오십일 구역의 미스테리.
근데 이거 제보자님 <laughs> 음성 파일 제목을 제대로 된 거는 오십일 구역의 미스테리라고 제목해놓고 이상하게 녹음된 거는 어, 목소리 시발이라고 적어놓으셨어요.
네네. 네네.
<laughs>
아, 아, 편집자한테 보낼 때 그렇게 이제 편집자가 친한 사이라서.
아, 네. 이게
오십일 구역의 미스테리. 오십일 구역의 미스테리. 오십일 구역의 미스테리.
어, 아 근데 놀랄만 해요. 놀래면 욕 나오죠, 당연히. 어, 아니 근데 이 일 있고 나서 녹음을 자주 하시잖아요.
네네.
뭐 똑같은 현상 같은 건 없으셨나요?
네, 이거 말고는 그렇게 뭐 이상한 거는 없었어요.
어, 그러면 이게 진짜 의식, 음은 저희는 이제 녹음 같은 걸 잘 안 하니까 이게 또 뭔가 선이 씹혀서 그렇게 나지 난 거 아니었을까요? 네, 진짜 네.
이게 제가 마이크 세팅을 항상 고정돼 있는 자리에서만 하거든요.
그죠, 그죠, 그죠.
거의 뭐 일 년 넘게 이렇게 고정이 돼 있었고 그동안 하면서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었는데 유독 그날만 그렇게 된 거여서.
음, 일단 이런 현상을 똑같이 겪으신 분이 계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그 귀신 얘기한 게 아니라 이 뭔가의 전파적인 혼선이 좀 일어난 거잖아요.
네네.
그죠? 오십.
그런 거 같긴 한데 그래도 이제 녹음할 때 뭐 소름이 돋거나 그런 게 좀 걸려서 어,
음,
오십일 구역의 미스테리.
말씀드리고 싶어서 제보를 해봤습니다.
얼굴은 오십일 구역의 미스테리.
오십일 구역의 미스테리. 오십일 구역의 미스테리.
구역에. 이거 이렇게 나오기 쉽지가 않은데.
그렇죠. 그 일부러 내려고 해도 할 수가 없거든요, 도저히.
오십일 구역의 미스테리.
아, 윤시원이 범인이라고? 나 아니야. <laughs> 나, 나 아니야. 어. 와, 그리고 그거 창문 열었을 때 사람이 이제 싹 없어졌다고 했잖아요, 소리가.
네네. 네네네.
<clears throat> 근데 그 녹음을 켜놓은 거거나 막 그런 건 없었나요, 혹시? 막,
네네. 제가 그 항상 녹음할 때 한쪽 귀에 이어폰을 꽂고 하거든요.
예, 예.
이제 스피커 소리가 안 들어가기도 하고 이제 귀 한쪽을 막으면 제 목소리가 잘 들리니까 항상 그렇게 해왔는데 이제 이 오른쪽에 끼고 있다가 이제 왼쪽에서 자꾸 계속 바깥에서 떠드는 소리가 나서 이제 그렇게 해본 거거든요.
어, 그럼 바깥에서 난 소리가 녹음도 됐었나요, 혹시?
네, 녹음이 많이 돼가지고 그래서 재녹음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서 그냥 아예 이제 녹음 시간대를 새벽으로 바꾼 거거든요.
음, 아무튼 진짜 미스테리한 일이네요, 진짜. 이런 비슷한 현상이 겪으신 분이거나 있으시면 좀 공유 좀 해주세요. 왜냐면 우리 공포 유튜버 분께서 많이 어, 이 부분에서 미스테리한 부분을 좀 가지고 있는데, 아니면 오십일 구역의 미스테리에 대한 저주일 수도 있고 뭔가에 대한 에너지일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여러분들 댓글 꼭 남겨주세요. 이거가 왜 생긴 건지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